까비입니다. 오늘 할 것은요, 사과에 떠서 제가 미국 과자를 리뷰하려고 하는데요. 이거 미국 과자예요. 미국 과자. 뭐 나트륨도 다 영어로 써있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미국 오레오인가봐요. 한번 개봉해 들어왔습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돼 있어요. 한국, 미국 과자랑 비슷한데? 안쪽엔 이렇게 있어요. 아, 그런가 한번 까볼까. 네, 이게 됐어요. 생크림하고 이겨버리세요. 이게 하나에 1,000원이에요. 1,500원이요. 1,500원. 다이소에서 팔고요. 아니, 다이소에서 파는 게 아니라 미국 그 마트에서 팔아요. 아, 니콜이라는 마트에서 파는데 생크림이 생크림. 네. 이게 몇 개 들어있냐면 이렇게 있어요. 미국 오레오. 한번 먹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안녕.